맨날 사람이 죽어있어.
어, 뭐야, 고여름.
아, 안녕하십니까. 이거 제 차입니다. 이거 사장님한테 이거 중고로 구매했습니다. 이거.
어이구, 이쁘네. 혹시 신고식 한 번 하면 안 되겠지?
신고식 지금 한 세네 번 당한 것 같습니다.
아, 그랬나?
네.
육천형님, 아이 결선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저분들 지금 좀 이상한. 자네는 왜 자꾸 타는 거야 이거? 왜 자꾸 타냐고.
새끼야. 어, 뭐야, 잠깐만.
얘라고 대답해.
아니다. 아,
사람들이랑 나는 겁니까?
아니 소장님, 저기 네 명이서
나 혼자 외로워.
아, 아.
나 하나 있어. 누구 데려올까?
설... 하나 남았어요?
하나 남았어.
박진실이 데려오죠? 아니면은 김바다 어때요? 설마 봉... 아 근데 잠깐만요 선배님. 서... 우리 청장님 방어권이 없으셨구나.
아니 아니 무인도 왜 갑자기 보냈는데?
그냥 심심해서 불렀어요. 일로 와요. 같이 모래나 나르게.
에.
아니 아니 야 너희 어떻게 보냈어 이거?
청장님. 저도 끌려왔슈. 우리 사장님한테.
<laughs>
이거 그럼 어떻게 탈출하는데?
일단 일로 오시죠.
시간 지나면.
어.
같이 나르시죠. 그럼 시간 줄어듭니다.
어? 그게 무슨 개소리야?
상자 드십시오. 이끼 눌러서. 자, 이거 나르십시오.
야.
노동이나 하시죠.
어휴. 아이고.
예, 저 끝까지 가면 됩니다.
아이고, 좋네 이거.
따라오세요.
미안해, 나 탈출권 존나 많아.
아, 탈출권 있어?
어, 난 존나 많은데?
이것만 같이 나르시고 가시죠. 그러면 오늘 저희 야유회 언제입니까?
아, 어, 한 열한 시, 열한 시 반?
그 여,
어때, 열한 시 반?
열두 시쯤에 애들 온다고 했는데.
어, 알겠어. 그러면 열두 시로 할까, 열두 시로?
예예예.
열두 시쯤? 오케이, 확인했습니다.
어. 나 이거 탈출한다, 그러면.
예예.
예.
씨. 아니, 내가 원래 이게 방어권이 있었는데 내가 차에 놔두고 왔어.
무슨 일이시?
어, 이런.
자, 그러면 청장님 이동하시죠, 빠르게.
상자 날라야겠지?
예.
야, 이거 나도 부를 수 있는 거야?
티켓 있으면 부를 수 있습니다. 방어권이 있으면 방어가 되긴 하는데 방어권은 뭐 뚫으면 그만이죠. 그 데려오고 싶은 사람 하나 데려오죠.
야, 근데 이거 내가 불렀다고 하지 마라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어? 나가셨는데?
여기야.
뭐요?
뭐야, 씨발.
<laughs> 반사 당하신 것 같은데요?
이게 뭔데? 아니, 방어권 있어서?
그러니까 자기가 써도 삼십 퍼센트 확률로 자기가 안 칩니다.
아, 알겠어. 나 하나 더 있어.
하나 남은 거 그냥 나가버리시죠, 시원,
바... 어,
예, 예, 그럼요, 그럼요.
시원하게.
아! 상대방이 무인도 방어권을 사용했다는데?
아, 그 천 개 받으면 또 되는데 혹시.
맞긴 해.
아, 그래? 잠깐만.
어?
아, 감사합니다, 오빵이들.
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?
아! 오, 어, 티켓 하나 생겼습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오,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어,
아, 나영씨구나. 상자 들어야겠지?
차까지 같이 오시네.
여, 여, 여기는 어디죠?
무인도라고 합니다요.
아.
일로 오시죠. 그 혹시 그 무인도 티켓 있으십니까?
하나 있습니다.
그 누구 하나 데려오시죠.
아, 어떻게 이런 데 데리고 와요? 안 되죠.
그럼 제가 한번.
얼른 나가세요. 뭐 하세요?
씨발 뭐야 이거? 여기 뭐 하는 곳이지? 여기 어디야 친구야?
어, 친구야, 외로워서 불렀어.
뭐야?
어, 그
무슨 말이야?
어, 야, 나 간다.
날로.
어, 친구야, 나 버리고 오지, 친구야.
어디 가세요?
어, 나 시간, 시간 끝났는데?
어디 가, 친구야?
응. 어, 나도 시간 끝났는데.
어디 가시는 거예요?
어,
시간 끝났다.
아니, 나 혼자 두고 하지 마, 친구야.
누, 누구 불러줄까? 누구 불러줄까?
아, 일로 다시 누구를 불러준다고?
음.
음, 음, 동료.
일단 마순팔이 이 새끼 불러.
<laughs>
확인했습니다.
야야 저.
아, 씨발.
아니.
아!
아유, 소장님 수고하십시오.
중구 씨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가지 마세요.
<laughs> 나영씨, 누구 부를까요?
당신만 있으면 돼요.
<laughs> 후, 기다려봐.
<laughs>
편의점 강도 누가 출동하나? 이제 끝났죠?
예.
나르시죠 얼른 선배님.
예.
아니 나영아.
출발했습니다.
이번
나영아 잠깐 얘기 좀 하자. 일로 와봐.
자, 저도 이제
오빠 그 여자 누군데?
이건 무슨 소리야?
오빠, 우리 어제 놀이동산 잊었어?
중구야 꺼져! 아니야 아니야, 아니야 나영아 나영아 아 나영아 아니야 나영아 아니 나영아 얘기 좀 하자니까.
나영아, 일로 와, 나랑 가자. 나영아 나랑 가자.
나 방금 이야기 다 들은 것 같아서.
가까우신 분
아니야 아니 중구 장난친 거야. 나영아 내려봐.
우리가 장난이었구나. 오빠 나 총 있어.
어 미안해.
나영아 이상형이 어떻게 되니?
아니야! 거지 새끼야 꺼지라고!
이 씨발 너 헤어진 거 아니야?
아니라고! 나영아 잠시만 일로 와봐.
친구야 저기 어떻게 된 거야?
나랑 나영 씨랑 둘 중 하나 고르게 하다가 나 골랐는데 그래가지고 저기 나영 씨는 기다리고 나는 골라졌는데 이게 게이 엔딩이 나가지고.
저런 씨발 카사노바 같은 새끼 저거 몇 명을 지금 휘어감는 거야 저 새끼 저거.
중구 씨 혹시 번호 주실 수 있어요? 나중에 나가서 이야기 좀 할까요? 저희 둘이서?
좋아요.
저도
나도 주지 않을래 나영아?
너 있어? 장난감이라고.
그게 무슨 말이니 나영아? 장난감이라니.
<laughs> 아, 너 이엠에스 전용 장난감 아니었어?
그게 무슨 말이니? 나 모르는 일이야. 잠깐 나
분명히 민간이 그렇게 전해줬는데.
머리? 아, 머리는 좋아할 건데.
삼십 퍼센트라며.
갑자기 깜짝 놀랐잖아요. 깜짝 놀랐잖아요.
뭐야, 거지 나갔어?
왜 이전같이 좋아하지가 않아?
아니 씨발, 어떤 새끼가 자꾸 나 무인도 보내는 거야 이거?
거지야, 야 너무 어두우니까 모닥불 좀 피울게.
어, 피워봐. 이런 씨발.
잠깐만, 나 심심하니까 한 명만 더 데려올게.
뭐야?
어, 한 명 더 데려오자.
누구야?
뭐야? 어, 썼는데 왜 안 돼?
누구 누구한테 썼는데?
모팔팔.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그럼 써진 거거든? 근데 안, 안 오네?
오팔팔.
어.
차에 타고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그 나영 씨도 차에 타고 있었는데 나올 수 있었어.
그래? 여러 명 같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차에?
그런 거 같은데. 아,
버그 아니야 버그?
버그 났네.
버그인가 보다. 어, 여기로 그냥 티피, 티피 시켜버리지 뭐 우리가. 그 무전으로 모팔팔 한번 내려보라고 해봐.
그냥
기다려봐. 야, 모팔팔 차에서 내려봐.
네, 내리겠습니다.
내리겠다고 했어. 다시 해봐.
됐다.
어, 됐네.
아니, 저 왜 여기 와진 거죠?
그 무인도 티켓 때문에.
누가?
모르겠는데?
<laughs> 어, 그렇구나.
모르는
서장님은 왜 여기 계십니까?
나도 잡혀왔는데?
아, 어, 그래요?
어.
어, 어떤 나쁜 사람이 지금.
그러니까. 지금 여기 다 잡혀왔잖아.
뭐야? 어, 그래요? 아니, 뭐 이런 게 다 있어.
야, 그거 쓴 사람한테 한 소리 좀 해줘, 오팔팔이.
아, 그니까요. 어떤 놈이야? 아니, 내가 무슨 미움을 샀다고.
욕해봐, 욕해, 욕해. 욕해.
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내가 만만해. 나한테 쓰는데.
좀 더 해봐, 좀 더, 좀 더, 좀 더.
아니, 미쳤나 정말. 내가 진짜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그냥 갈기다가 이제 막 찢어버릴라.
그렇지, 좀 더, 좀 더.
그리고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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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좀 더, 좀 더.
더 심한 욕, 더 심한 욕.
왜요?
진짜 괜찮아.
더, 더 세게, 더 세게.
더 심한 욕까지 괜찮아.
더 세게 해봐, 더 세게.
왜, 왜, 욕, 왜, 왜 욕하라고 하는데?
이거 거지, 거지가 보냈으니까 그냥 욕해 그냥.
더 세게. 세게 해봐.
거지가 보냈어? 아니, 이런 거지 같은 게!
그렇지, 더 세게.
아, 진짜 감히 나를 건드려.
세게.
나 경찰이야 임마.
강하게, 강하게, 강하게. 그렇지, 강하게.
그래.
더 세게 해봐, 더 세게.
거지 이 새끼 졸라 마주.
약하다.
아, 마주가.
더 세게 해봐. 더 심하게, 강하게 해보라고.
아니, 왜 그러는 건데 이 사람들? 거지 잠깐만.
너의 그 내면에 있는 욕을 다 뿜어내. 너 너를 무인도 보낸 사람한테 더 세게 해봐.
어, 맞아. 무인도 보내는 사람한테 그냥 더 심한 욕을 하라.
시장님 잠깐만요.
어.
그 누가 보냈는지 알 수 없는 건가요 혹시?
거지가 보냈어.
진짜 거지가 보낸 거 맞아요?
내가 보냈어.
어, 아 잠깐만.
그러니까 더 세게 욕을 해봐. 널 보낸 사람한테.
그래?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
어.
아 잠깐만, 이거 좀 싸한데? 나 그렇게 안 멍청한데?
그냥 심한 욕해 우리가 못 듣고 넘겨줄게.
아이, 그럼 모른 척 해줄게, 모른 척 해줄게.
잠깐만요. 서, 서장님.
어.
서장님 혹시 누가 보내셨습니까?
나는 누가 보낸지 몰라.
내가 다 열로 보냈어. 오팔팔이 한번 욕해봐 나한테.
그래? 거지가 보낸 거 맞아?
어, 널 보낸 사람이 나라니까.
욕해, 그냥 심하게. 그냥 욕해 그냥.
널 보낸 사람한테 시원하게 쌍욕해봐.
거지 미션이네.
이 나쁜 새끼야!
뭐? 잘 안 들려 뭐라고?
나쁜 새끼야! 남의 시간을 이렇게 빼는 거 아니야!
미안하다.
갈게요.
응, 나도 시간 끝났어.
가자고. 시간 끝났어.
어, 잘 들었고?
저기 저기 해변가로 가야 돼.
아니야.
아, 아니 거지가 보냈다고 해가지고.
어, 나 우선...
아니 제가 중간에 눈치를 챘어야 되는.
아니야, 나 오라 그래서 우선 갈게. 이따 보자고.
죄송합니다.
어. 아니 거지한테 미션이 왜 걸려?
몇 분 남으셨습니까?
이제 나갑니다.
들어가겠습니다.
어, 무인도는 무전 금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나 나간다고 했다.
오팔팔 순경님한테 한 말입니다.
음.
아 너무 심심한데 무정이라도 들으면 안 될까?
<laughs>
아, 이거 씨발. 아.
아, 저리노!
너 이 새끼 신혼을 잘 즐기고 있어? 이 새끼 왜 팬티바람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이 새끼 이거. 야 빨리 애들 다 모이라 그래. 나 제접 빨리 할게.
네, 알겠습니다.
어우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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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어요. 그래도 우리 열심히 오늘까지 우리를 위해 고생해주신 청장님에게 이벤트 하나 해야 되지 않겠어요?
맞습니다.
네.
뭐가 좋을까요? 사장의 보험 있습니까? 돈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저 지금 와서 못 들었는데 말 한 번만 다시 해줘요.
차장님.
없던 일로 하지. 예.
야야야 다 왔어?
왔습니다요.
자 들어봐.
예.
진지하게. 오늘 야유회 있잖아. 이 경찰 일 할 일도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어 이거. 그렇기 때문에 열두 시에 경매를 한대 차.
예.
근데 이거를 우리가 돈을 다 모아서 산 다음에 이거를 야유회 상품으로 하자고.
청장님 관련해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말해.
그거 이제 그 경주가 시장님이 중계가 된다 하셔가지고 중계까지 이제 다 알아봐놨습니다. 그래서 그거 경, 경찰차로 전부 다 그 해가지고 일 등한 사람 주면 어떻습니까?
레이싱 대회를 할 수 있다고?
그렇습니다. 레이싱 대회를 할 수 있습니다.
그래?
예. 심지어 도착지가 야유회 근처입니다.
너무 좋아하시네.
아!
미쳤네? 야 근데 이거 일단 사야 돼. 그래서 나도 내 차 팔고 올게.
아!
나 이백사십만 원짜리 내가 팔고 올게.
존나 못생긴
근데 그...
팔 사람 있습니까요?
그 어차피 존나 못생긴 은갈치 똥차 아무도 안 삽니다.
미안하지 마. 야 근데 이거 그 차 시장님이 시장님한테 팔면 사냐? 시장님?
안 삽니다.
안 삽니다.
일단 그 경매 우리가 이겨서 가져와야 되니까 돈 있는 거 다 모으자고. 자, 일단 남도 이즈리얼부터. 그리고 너 차 팔아봐. 어.
일단 은행.
야 그리고 이제 갱새끼들이랑 이제 열두 시에 저기 경매하잖아. 갱새끼들 돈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 혹시 좋은 방법 있는 사람 없냐?
뭐 경매 참여를 못하게 총으로 죽여버리시죠?
그건 안 되고. 아니 어떻게 뭐 좋은 방법 없냐? 어 시장님 오셨다.
아니, 근데...
잠시만. 아 예 시장님 무슨 일이십니까?
예예 시장님.
아 충성.
가지고 별말 안 했어.
아 시장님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.
어, 어떤 거?
저 열두 시에 저기 경매하는 거 차 한 대입니까?
두 대요 두 대.
두 대입니까?
오. 네, 이제 한 대는 이제 공개 경매로 이제 앞에서 이제 낙찰받는 시스템이고, 두 번째는 이제 비공개 경매로 이제 낙찰금을 나한테 이제 눈치 싸움으로 내가 한 십 분 정도 줄게요. 어, 그래가지고 그 나한테 이제 몰래 이제 받은 것 중에 가장 높은 금액으로 한 사람이 낙찰을 받는 거지.
아, 알겠습니다.
이거 제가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이거 돈 나올 구멍을.
그래.
지금
좋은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.
말해.
말해봐.
저희를 다 차장으로 올려서 <laughs> 월급을 많이 받게.
아니 아니. 근데 그게 얼마 얼마 안 돼.
야, 근데- 야, 너희랑 삼백 원밖에 차이 안 나.
어.
아, 아 맞네.
일, 일단 이거부터 하자. 다 모으자. 야, 은행 현금 들고 있는 거 싹 다 나한테 줘. 어.
어, 검은 눈 화양주하는 저기 남도일이한테 줘 빨리.
예.
너무, 너무 어렵습니다.
청장님.
현금 든 거는 테이조건 차장님께, 화양 주하는 남도 이드리얼한테.
그리고 청장님 마지막 하나 방법이 있-
아니 고민 중이야 진짜.
아, 근데 그게 막.
아, 근데 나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?
사장님.
예.
씨발 오늘 오토바이 안 샀으면 좆될 뻔했습니다.
맞습니다.
오늘 출근하자마자 오토바이 사길 잘했지 씨발.
잘하셨습니다 진짜로. 병원 가야 되겠습니다.
어, 저도 병원 가야 되는데.
같이 가자.
야, 서, 야 사장님
같이 가시겠습니까? 저도 절뚝거려서.
비행기가 어디 있어?
무인도에서 잘 나왔니?
아, 저 무인도 침팬지한테 개뚜들겨 맞아가지고.
이걸 다 주라고?